근데 여러분들이 선곡을 잘못했어.
이렇게만 하면 돼요. 아니, 워킹이 너무 많아요.
이 댄스가 무슨 도로공사야. 계속 도로를 내줘.
네.
이거.
그렇지.
터지고 맞고.
대부분 다 그렇게 되는 안무.
자,
지금이라도 바꿀 기회 드릴게요.
네.
너에게는 끼리는 더 심해요.
다른 거 더 심해요?
조심해.
자, 일단 그러면 여러분들 가장 필요한 거 뭐라 그랬죠?
공유기랑 청소도구요.
공유기랑
청소도구.
청소도구.
네.
만약에 이번에 성공하시면 저희가 공유기, 청소도구, 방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아, 너무 막 주는 거 아니야?
자, 이제.
못해요, 형.
아, 그래.
네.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자, 첫 번째요. 눈을 가립니다. 네.
자, 안대를 착용해 주시기 바랄게요.
그럼 저희가 어느 정도까지 적당히 맞춰드리는데 멤버들 간에 어떤 충돌이 있다거나 너무 틀리면 저희가 땡 처리해드립니다.
예. 예. 네.
첫 번째 도전! 음악 주세요!
큐.
시작 좋아.
좋아. 시작 좋아.
청소, 역시.
시작 좋아.
오, 야.
좋아.
어.
자, 괜찮아?
괜찮아?
자, 자.
야.
괜찮아?
자, 자.
야.
자.
자, 간신히 삐져나왔어.
계속 해야 돼요.
네.
간신히 삐져나왔어.
네.
자,
자, 최선을 다해야 돼요.
연정이 불안해요, 연정이. 자, 너무 살살하면 또 땡이에요.
맞습니다.
선물이 기다립니다. 지금 수빈이 지금 뭐 하는지
아, 몸 사려요. 연정 몸
자, 연정.
모르겠어.
사려요.
자, 밑에 보지 마세요.
아, 예.
자,
저 수빈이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수빈.
어우, 서로.
왜? 아, 설아가, 설아. 아, 뭐야. 수빈 설아. 수빈 설아.
와, 안 보이는데 챙겨줘.
아, 이렇게. 자, 타임. 타임.
잠깐, 잠깐.
타임, 타임, 타임.
잠깐만.
잠깐만요.
스탑, 스탑.
아, 잠시만. 아, 우리 젤로망루.
심봉사 심청인 줄 알았어요.
지금
젤로망구.
저기서부터 끌고 와.
아까 설아가 상품이 급했던 거야.
젤로망구, 예. 그러니까.
우리 수빈이가 좀 틀리니까
네.
어떻게 괜찮아?
갑자기 잡고
잡고.
<laughs>
끌고 막.